그건 나중에 여러분 생각하는데 과도한 저는 기대와 과도한 공포라고 생각해요. 그걸로 공포 마케팅인데, 자, 그게 안 넘어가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글자를 가르친다는 명분으로 그 중요한 시기에 창의력과 재미를 뺏어버리니까 그건 너무 안타깝잖아요.
교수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하는데 이제 실상은 그렇게 가다 보면 이제 대치동에 갈 학원이 없어지고 그걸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비현실적.
현실 버전으로 갈게요. 현실 버전.
현실 버전으로
예.
자, 현실 버전을 하면은
대치동에서는 그런 얘기는 이제 그런 얘기 할 거면 아예 <laughs> 오지 마라.
4학년 오지도 마. 그냥 안 다녀도 돼. 올해들 많아야. 대기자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건 저렇게 생각해요.
이런.
저 대치동 갔다 왔거든요. 저도. 제가 옛날 강남 세브란스 병원 잠시 있을 때 집 근처에 있으니까 둘째 녀석은 대치동 교육을 다 받았어요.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공부가 문제라기보다 그 아이들이 수행은 좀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스트레스가 너무 쩔어가지고 안 행복 정도가 아니에요.
맞아요. 안 행복해 보여.
자살 시도도 많이 해요. 그게 지금 우리 둘째가 스물 몇 살이니까 십몇 년 전의 일이에요. 그런 어두운 사이들을 전혀 모르셔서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정말 그 중에서 버텨서 아주 일부의 아이가 고급 이런 데 가는 거를 갖고 기준을 절대로 삼지 마세요. 그 이면에 있는 엄청난 아이들이 아픈 부분을 저는 너무 열심히 봐가지고 과연 그걸 알고 하시는 말인가라고 제가 그냥 르뽀로 다 알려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아이들 중에 약간 굉장히 특출한 애들은 이것저것 다 하죠. 그런 애들이 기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애들은 다 다른데. 그래서 그 기준에 맞추면 더 안 되고, 더구나 제가 또 데리고 다녀봐서 알아요. 그 영어 이제 그 상급반에 가고 어떤 학원에 들어가기 위한 영어 시험, 전 다 봤잖아요. 너무 놀리지 마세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학원 갈 아이들의 그 소위 말한 무슨 어학원 이런 데 시험 보면요. 그 시험 단어의 70% 제가 몰라요. 그래서
네.
맞아요.
내가 이게 뭐야?
<laughs>
그래서 제가 찾아봤다 그랬더니 중세에 무슨 해자 이런 게 나. 그럼 내가
네.
어떡해.
이거는 소위 말한 평소에 쓰는 단어가 아닌데 왜 중세의 성의 일부에 들어간 해자를 내가 왜
용어.
어떡해.
알아야 되냐. 우리로 치면은 고문 있잖아요, 국어. 그거 쓰는 거를 왜 하세요? 그랬더니 그렇게 안 하면 차별화가 안 된대요.
그래서 그건 그래.
그래서 그거는 옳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여기는 안 가는 것도 괜찮겠다.
차별화 시켜야 돼. <laughs> 시원하게.
그래서 이제 사교육 대한 부분도 제가 할 말은 많지만 사교육의 어떤 틀에 짜여진 거에 너무 우리 아이를 넣으려 그러지 마시고 그룹만 만들면 선생을 초대하면 돼. 안 되면 진짜.
전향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그건 나중에 여러분 생각하는데 과도한 저는 기대와 과도한 공포라고 생각해요. 그걸로 공포 마케팅인데, 자, 그게 안 넘어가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내 귀가 얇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그래요. 누구를 만났는데 괜히 내가 불안하게 만들고 영어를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고 수학을 학원 바꿔야 같은 생각을 하시게 하는 어머니는 만나지 마세요.
맞아.
저는 차단이에요, 무조건. 내 마음 불편하게 하면 일단 차단을 해요. 아, 이거 내 의식을 흐리는 것 같아. 내 판단을 흐려. 그러면 저는 일단 안 만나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맞아.
제가 그래서 한국적인 현상이라고 하는 게, 저는 이제 오랜 세월 동안 아이들을 보면서 반드시 한 개인의 어떤 역량이나 발달은 환경의 영향을 엄청나게 받아요. 근데 한국적인 문화의 가장 큰 특징은 특히 육아와 관련된 한마디로 경쟁이에요. 경쟁에 매달리는 애들이나 엄마나 마음이 고달프기는 너무 안 된 거예요. 저도 예전에 내몰려 봤지만 이렇게 하고 살았는데 여전히 같은 이야기고, 일단 그거를 먼저 우리가 기본으로 이제 잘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니, 이 세상에 생존이 없는 데가 어딨냐, 다른 나라는 안 그러냐. 초등학교까지는 정말 선진국으로 갈수록 경쟁에 휘둘리질 않아요. 선생님들부터 우선 초등학교 1, 2, 3학년 아이들 가르치실 때는 모든 아이는 다르다 해서 굉장히 개별 지도를 하려고 그래요. 심지어 어떤 경우는 숙제도 달라요. 근데 우리는 정말 어릴 때부터 획일화된 기준으로 아까 평가하고 막 이거 시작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과도하게 수행에 대한 걱정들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발표를 잘해야 된다. 학업을 잘 따라가야 된다. 그다음에 수줍어하지 않고 잘 용감하게 적응을 해야 된다. 이런 우리가 공통된 우리 나름대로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실은 그게 선진국에서는 굳이 안 그런다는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